자, 스무 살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클럽 갔던 썰. 자, 지금도 상큼발랄한 나이지만 지금보다 더 상큼발랄 똥꼬발랄 똘끼발랄 했었던 스무 살 때 이야기입니다. 교양 수업에서 받은 클럽으로의 초대. 자, 당시 이십 세 강힘찬은 인싸력이 풀로 차 있었던 때라서 여러 수업 들어가서 새로운 친구들도 막 사귀고 그럴 때였습니다. 그렇게 교양에서 사귀게 된 한 친구가 하루는 핫한 뉴스를 전해주더라고요. 굉장히 세계적인 가수가 부산으로 공연을 온다는 그런 소식이었는데요. 과연 그 가수가 누구였을까요? 스크릴렉스, 스크릴렉스라는 디제이였어요. 이제 가수 이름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Bangarang이라는 이제 아 이거 들어본 적 있다 하는 노래를 만든 디제이가 있습니다. Bangarang 뚱뚱 두두둥 뚱 두두둥 두두둥. 근데 그 친구도 당연히 제가 스크릴렉스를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제가 듣자마자 이제 깜짝 놀랐죠. 아, 스크릴렉스가 오냐고. 더 지니어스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이디엠 장르의 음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스크릴렉스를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아, Bangarang, 그 유명한 Bangarang을 만든 사람이다, 이 정도의 정보는 알고 있었어요. 이 인 티켓인데 같이 가지 않겠느냐라고 제안을 해줬고, 저는 그때 막 oh, thanks, 나도 갈래 하고 이제 가기로 했어요. 그 공연 장소가 바로 클럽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공연 날이 다가오니까 그 공연 장소가 클럽이라는 점이 뭔가 걸리더라고요. 클럽이 나쁜 곳이라는 건 아니지만 이제 클럽을 안 가본 입장에서 하, 클럽이 대체 어떤 곳일까? 내가 가도 되는 곳일까? 그런 생각이 막 들면서 갑자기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얘기를 했죠. 아, 친구야, 그 다른 언니랑 가면 안 될까? 그 친구가 굉장히 곤란해하면서 같이 가기로 했던 언니가 그 제가 가기로 함으로 인해서 그 약속이 취소가 됐고, 어, 지금 제가 그 약속을 취소해버리면은 그 친구한테 너무 민폐가 되는 상황이겠는 거예요. 그래, 뭐 공연 보러 가는 건데 뭐 내가 너무 좀 지레 겁먹은 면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기로 마음을 딱 먹었죠. 뒤에서 자꾸만 나오는 손. 자, 그래서 대망의 클럽 가는 날 바로 이 원피스를 입고 갔어요. 제가 한번 어떤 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그럭저럭 무난한 원피스를 입고 그리드, 클럽 그리드에 갔습니다. 이제 걱정했던 거랑 달리 들어가 보니까 분위기가 되게 좀 차분하고 괜찮더라고요. 제가 걱정했던 포인트는 그 클럽이라는 곳이 어른들의 놀이터가 아닐까. 나는 아직 내가 그냥 놀이터에서 놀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 클럽은 너무 나와의 다른 세계인 어른들의 놀이터에 내가 가는 것이 아닐까, 뭐 이런 걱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딱 입장을 하니까 생각보다 막 그렇게 사이키델릭하고 사람 정신 혼을 빡 빼놓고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고 어, 괜찮았어요. 제가 춤은 또 못 춰가지고 그냥 서서 요렇게 요렇게 있었어요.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그 스테이지라 그러나요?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점점 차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차면서 자꾸 제 뒤에서 어느 손 하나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제 이 허리깨를 자꾸 이렇게 만져요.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슬쩍슬쩍 이렇게 만지길래 지금 몸을 이렇게 털어내면서 거부 의사를 밝혔어요. 근데 그게 한 명이 아닌 건지, 이게 제가 거부를 했는데 그 사람, 그 거부한 사람은 이제 갔고 또 다른 사람이 와서 이게 모르고 자꾸 그러는 건지, 아니면 한 사람이 제가 이렇게 거부를 했음에도 계속 그러는 건지, 아, 계속 허리깨를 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딱 얘기를 했죠. 자꾸 뒤에서 누가 이 허리깨를 만진다. 또 더 있다 보니까 그 친구도 자꾸 뒤에서 누가 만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화장실을 갔다가 다시 스테이지를 나오면 그 변태놈이 좀 떨어지겠지 싶어가지고 화장실을 갔어요. 카일리제너 닮은 언니의 일자리 제안. 근데 이제 화장실 가니까 어, 되게 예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어차피 나가봤자 그런 허리깨 만지는 그런 일이 또 있을 것 같고, 스크릴렉스는 영 안 나올 것 같고 나올 기미가 안 보이고, 그래서 친구랑 좀 화장실에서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 거울이 너무 예쁘니까 가-, 사진도 찍고 그러면서 조금 쉬고 있었는데, 그 화장실에 엄청 화려하게 생기신 여자분이 계신 거예요. 약간 남미 쪽 스타일 미인이신데 어, 너무 이목구비도 뚜렷하고 이국적이고 해가지고 좀 몇 번 저도 쳐다보게 되는 그런 미모의 소유자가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저한테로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나한테 오는 건가? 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저한테 말을 거시더라고요. 일단 저보고 몇 살이냐고 묻길래 스무 살이라고 대답을 했고, 그래서 아, 스무 살이냐, 혹시 알바할 생각 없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어, 순간적으로 이게 정상적인 알바 자리일 거라는 생각이 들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나를 언제 봤다고, 내 이름도 모르고 지금 내 나이만 알고 있고 지금 클럽 화장실에서 봤는데 다짜고짜 알바 자리를 제안을 한다. 아, 좀 약간 각이 잡히더라고요. 그 알바 자리라고 하던 곳이 그냥 솔직히 화류계 내지는 화류계 뭐 비슷한 그런 쪽에 일을 제안하는 거 아니겠나. 제가 너무 앞서 나간 것일 수도 있지만 그냥 그때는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면서 기분이 확 나빠졌어요. 그래가지고 딱 얘기를 했죠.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생각하기에는 어, 그거 무슨 알바인데요? 뭐 이런 질문이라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이제 그분이 놀라셔서 재차 물어보더라고요. 아, 알바할 생각 없어요? 스무 살인데? 네, 알바할 생각 없어요. 네, 이렇게 대답하니까 음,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면서 그분은 가셨어요. 그래도 의문 하나는 풀리더라고요. 저분이 외국인일까 했는데 아, 한국말 너무 잘하는 거 보니까 한국인이시더라고요. 아무튼 어, 그분이 뭐 한국인인 것과 별개로 아, 내가 그냥 이런 자리에서 알바 자리를 제안받았다는 게 기분이 안 좋고, 아까 전에 또 스테이지에서 내 허리깨를 누군가가 만졌다는 것도 기분이 안 좋고, 좀 여러모로 아, 클럽이 나와 맞지 않구나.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서 죽치고 있다가 그래도 이제 친구가 클럽을 왔으니 스테이지에 좀 나가고 싶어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춤에 치읓도 몰라요. 집에서 뭐 음악, 신나는 음악 틀어놓고 삼 초간 막 춤추는 건 좋아하는데 본격적으로 춤추는 거는 진짜 못 추거든요. 근데 친구는 여러 춤 꽤 관심 있어 하고 꽤 잘 추던 친구였어요. 이 친구가 나 때문에 스테이지에 못 나가서 여기 춤도 한번 뭐 제대로 못 추고 가면 안 되지 싶은 마음에 그래, 이왕 온 거 신나게 놀아보자 해가지고 다시 스테이지로 나갔죠. 낯선 이들의 합석 요청. 아니 근데 어머나, 스테이지에 다시 나가보니까 오, 더 지금 분위기가 더 바뀌었어요. 점점 제가 생각했던 그 어른들의 놀이터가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아니나 다를까 다시 또 그렇게 허리깨로 만지는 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제 친구랑 다시 스테이지 좀 바깥쪽으로 나와가지고 약간 계단 같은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앉아서 좀 쉬고 있었어요. 쉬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이제 와가지고 저기 그 테이블 잡아놨는데 같이 가서 앉아있지 않겠느냐, 힘들면 거기서 쉬어도 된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테이블 원래 아무나 앉을 수 있는 곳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테이블 당연히 비싸고 그 테이블 잡은 남자분들이 이제 여자분들을 이제 초대해가지고 합석하는 그 제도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거기서 제가 또 괜히 또 기분이 상한 거예요. 이제 모르는 남성분이 그쪽에 모르는 나를 뭐 언제 봤다고 이렇게 어? 테이블에 가서 같이 술 마시자 하는지 제 마인드가 이제 상당히 막혀있기 때문에 아 좀 불쾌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앉아서 이제 거절을 하고 좀 앉아서 계속 쉬고 있는데 계속 그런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계속 테이블 같이 가서 앉아서 쉬자 그 얘기를 듣느니 스테이지로 다시 나가서 뭐 춤을 추던지 하자 해가지고 다시 스테이지로 갔어요. 다시 스테이지로 갔더니 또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또 허리깨에 자꾸 아, 손 얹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쯤 돼서는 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이 허리깨를 만지는 이 사람이 잘못이겠나? 아니면 이 공간은 원래 그런 곳인데 이 공간에 와 있는 내가 잘못이겠나? 근데 이제 그때는 제가 너무 힘들고 지쳐서 또 클럽이라는 곳이 생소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터치를 하는데 싫다 그러면 이제 손을 떼는 게 맞죠. 근데 그때는 살짝 아, 클럽 온 게 후회도 조금 되면서 아, 여기는 내가 있을 곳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주위를 둘러보니까 피부를 많이 드러내고 춤을 이렇게 딱 추시는데 이제 스무 살 저의 입장에서 그거를 보고 있노라니 약간 이곳이 지옥의 풍경인가. open-minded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십일 세기에 이제 사고가 좀 트여야 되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노출하고 그렇게 막, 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민망한 춤사위를 보고 있는 게 이제 적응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좀 저의 성향과 맞지 않는 곳에 가가지고 좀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사실 집에 갈까도 고민을 했는데 이미 막차가 끊길 시간이어가지고 또 친구만 두고 아예 집으로는 못 가겠더라고요. 그 친구가 저랑 같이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는 광경까지는 내가 봐야겠다, 그런 책임감이 딱 있어가지고 제가 저는 화장실에서 그냥 있고 친구는 스테이지에서 조금 춤 출 것도 추고, 아마 친구한테는 그게 더 도움이 됐을 거예요. 춤도 출 줄 알고 그런 친구인데 저 때문에 되게 저 불편하지 않을까 신경도 많이 썼을 거고, 이 자리를 빌려서 그 친구에게 미안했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화장실에서 스크릴렉스 Bangarang을 들었고, 그 무대 끝나고 나서 그 근처에 있던 엔젤리너스였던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엔젤리너스에 들어가서 첫차 시간 될 때까지 기다리고 이제 첫차를 타고 집에 가서 아, 다시는 다시는 클럽을 가지 말아야겠다 라고 다짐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클럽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아, 자꾸 뒤에서 손이 나와가지고 내 허리띠를 만진다. 두 번째, 아, 거부해도 또 만진다. 세 번째, 화장실에 갔더니 어, 외국인처럼 생기신 여자분께서 일자리를 알선해 주시려고 한다. 네 번째, 남자분들이 합석해서 같이 놀자고 한다. 그래서 클럽 안 가보셨는데 클럽에 대해 로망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그거 정도 알아놓고 너무 큰 환상은 갖지 않는 게 좋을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냥 제 얘기 듣고 그냥 간셈 치고 안 가는 것도 추천합니다. 아, 모든 클럽이 이렇지 않고 다들 저처럼 느끼시진 않았겠지만 힘찬쌤은 처음 클럽 가서 저런 일이 있었구나 라는 정도로 봐주시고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리 하야 제가 스무 살 때 처음으로 클럽 갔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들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